안녕하세요. 솜솜이입니다.
숨을 크게 마셔봐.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요거 티니핑 맞추기. 아, 요거 너무 쉽지. 아니, 플로라 쇼핑. 플로라 쇼핑 아니야? 왜 플로라 아니야? 로, 라. 아, 하츄핑 요거예요. 하츄핑. 플로라 쇼핑. 맞잖아? 응? 왜 안 돼? <laughs> 왜 안 되냐고. 왜 안 돼? 플라워 하츄핑이야? 그럼? 플라, 아, 이렇게 그냥 플라 와 플라워 쇼핑도 아니잖아. 뭐, 이 사람 따라갈까? 그냥? 점프 맛이 있어. 아! 뭐야? 뭐야? 어? 갔다! 아, 다해핑. 혹시 다해핑도 종류인 거 아니지? 다해핑. 뭐야? 다해핑. 어? 어, 됐다. 나나핑. 냐냐핑. 핑. 됐다. 꾸레핑. 꾸레핑. 됐다. 솔직. 찌. 솔직이 아니라 솔지예요. 이상해. 너무 귀여워. 근데 목소리가. 빨리핑. 아, 뭐야. 아, 난 근데 하츄핑 문제가 첫 번째가 제일 쉬운 건데 너무 어려웠어. 빨리 핑. 얌얌핑. 얌얌이야? 얌얌이야? 어, 얌얌핑. 뜨거핑. 뜨거 핑. 됐다. 삐뽀핑. 삐.
삐뽀 삐뽀 피. 저는 이제 마지막 문제 이것만 하고 얘는 흰예핑 이렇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삼등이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오늘 티니핑 맞추기는 하츄핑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나머지는 다 맞췄지만 그럼 안녕.